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답내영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책은 대만의 국민작가 우밍이의 도둑맞은 자전거입니다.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올해 서울국제도서전에서 가장 인기를 끈 주제는 대만이었는데요. 대만은 올해의 주빈국으로 서울국제도서전에 처음 참여하였습니다. 저 역시 서울국제도서전에서 작가 강연을 통해 우밍이 작가님을 직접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서사는 치유다 라는 주제로 우밍이 작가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무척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밍이 작가님은 저와 동갑이시더라고요. 작가이며 화가, 사진가이며 현재 타이완 둥화대학 중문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도둑맞은 자전거를 읽어보면 사전조사가 정말 철저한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자전거에 스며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대만 근현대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거대한 역사의 흐름 속에 개인의 일대기를 짜넣은 정교한 구성이 놀라웠습니다. 집필 당시 작가는 실제로 20대가 넘는 고물 자전거를 수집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책 속표지를 넘기면 자전거 부품 명칭이 그림과 함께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자전거는 1915년 BSA 테러토리얼 호화 모델 1A입니다. 책에도 나와 있는데 당시 자전차 한 대는 지금의 벤츠 한 대 아니면 집 한 채와 맞먹는 큰 재산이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자전차를 도둑맞은 것은 신문에 실릴 만큼 중대한 사건인 것이죠. 이 책 도둑맞은 자전거에서 자전거는 역사의 동의어로 역사를 도둑맞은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가는 어렸을 때 대만의 역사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1980년대 대만이 검열 제도를 없앤 이후에야 풍부한 역사 자료를 읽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주인공 청이 20여 년 전 자전거와 함께 사라진 아버지를 찾는 여정을 그린 장편 소설입니다. 그 과정에서 만난 다양한 인물들을 통해 접하게 된 대만의 역사와 사람들, 그리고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대만의 현대화와 제2차 세계대전, 그리고 전쟁에 휘말린 인간뿐 아니라 동식물의 일생이 때로는 가슴을 먹먹하게 합니다. 자전거는 대만을 거쳐 말레 반도에서 운륜부대로 밀림을 누비게 됩니다. 이 책의 등장인물들은 전쟁의 트라우마를 묵묵히 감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문도 모르고 인간들의 욕망에 희생되었던 동물들의 사연도 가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사랑받던 동물원의 동물들이 공습에 놀라 우리를 부수고 뛰쳐나올 가능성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사육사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북미얀마 밀림을 누비던 코끼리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며 전쟁의 참혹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코끼리의 시선으로 이야기를 펼치고 있는 구장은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영험한 동물이라 생각하고 코끼리를 숭배한 적이 있었던 인간이 전쟁에서 코끼리 등에 무거운 등짐을 지게 하고 폭탄으로 불타는 밀림을 지나게 하고 쉬지도 먹지도 못하게 하여 결국 고통과 공포 속에 쓰러져 죽어가는 코끼리의 모습이 너무 처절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대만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분이나 여행을 다녀오신 분, 그리고 대만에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읽으시면서 대만 그리고 대만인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